답답한 일상을 떠나 산골 여행 가는 깍새TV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어떤 산골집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야, 요도 뭐 석축을 보아하니 한 동네 했네요. 이 버들강아지 아닌가요? 2월 3일이 입춘인데, 와, 얘를 보니까 벌써 봄 기운이 물씬 나는 산골입니다. 아, 길이 좀 험한데요. 야, 옛날에 진짜 어떻게 이런데 살긴 살았을까요? 저 물을 지나야지 동네가 읍내가 나왔을 텐데 있는 거라고는 야생 동물 발자국밖에 없네요. 옛날에 먹을 게 없었잖아요. 곶감이나 홍시나 얼마나 맛있는 간식이었습니까 이게. 밭작물이 다 들어가도 어찌할 수 없었던 산골 동네에 아주 귀한 연못이에요. 그저 봐서 더러운 물 같지만 산골에는 참 귀하게 쓰여졌죠. 왜냐하면 석축이 다 있어요. 옛날 분들의 손길이 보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 여기 산 밑에 두 번째 집에, 이렇게 마지막 집에 이상하고 희한한 집이 있다 했거든요. 일단 아, 저기 저 집 지나간가 봐요. 아직 어딘지 모르겠어요. 한번 찾아 나서 보시죠. 얼마나 이상하고 희한한 집인지 여러분과 함께 지금 찾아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그래도 오후인데 빛이 잘 들어왔을 옛집이에요. 함석집이에요. 바람이 많이 부는 지역인가 봐요. 함석에 돌 좀 봐요. 제주도 지붕만큼이라 많이 얹어놨네요.
아우, 여기도 오래됐습니다. 아이고, 뭐가 툭 튀어나올까봐 겁나네요. 아이고. 야, 그래도 흙집이에요. 오, 또 이 산골집이 좀 상당히 넓었어요. 앞에 바짝물 팔아가지고 샤시도 걸어 놓으시고. 아, 이거 진짜 오래됐다. 아, 요 가마솥이구나. 정지예요. 고물 장사가 벌써 왔다 갔어. 다 떼갔네, 가마솥은. 아이고, 다 내려앉았어요. 타일이죠? 아닙니다. 여기 스티커로 돼 있어서 타일 이제 흉내로 내는 그런 벽지인데, 아이고, 여기가 욕실이었네요. 옛날 어느 산골 댁이네요. 이곳에서도 자식들 공부시키고 도시로 읍내로 출세를 시키고자 이댁 아버님 어머님의 고생 고생하신 산골 댁입니다. 자, 다음 집을 한번 올라가 보시죠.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산골이잖아요. 옛날에는 뭘로 돈을 만들어서 그 가족의 생계를 유지했을까요? 야, 참 산골 올 때마다 그게 참 궁금해요. 돈 될 것도 사실 많이 없었는데 그냥 먹고 사셨을까요? 여기 봐요, 석축이 있잖아요. 쭉 올라가면서 다 집이었나 봐요. 그거는 쓸데없는 깍새의 생각이었고요. 감자예요, 감자. 아, 감자구나. 감자밭이네요. 결론 났습니다. 감자 팔아서 돈 버셨네요. 야, 그거 참 희한하네. 여기 물이 땅이 젖어 있어요. 여기 좀 말라 있어요. 그런데요, 여기는 또 무밭이에요. 아이고, 무릉이 이거 시래기인데 이것도 다 안 떼셨네.
아, 여기 밭 주인이셨나봐요. 저거는 뭐 그렇게 영상에 담을 집이 못 되는데 한번 지나쳐 보죠. 아이고, 다 썩었다. 다 무너질 것 같습니다. 온 김에 한번 가볼까요? 지붕 위에 날아가지 말라고 아까 그 집은 돌을 올려놨지만 요 댁은 타일을 올려놨네요. <laughs> 옛날 전기줄이에요. 그래서 계량기는 두꺼비 집에서 바꿔놨네요. 이런 데는 뭐 볼 것도 없을 것 같은데 다 떨어진 집에 뭐 있겠습니까만은. 아유, 안 보인다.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아이고, 요 조그만 산골 집이 있었네요. 방이 아담하니 작네요. 한 두 사람 누우면 하긴 뭐 산골에서 일하시고 눕기 바빴을 텐데. 아궁이. 아, 얘는 솥이 없구나. 얘는 바로 이렇게 돌로 때우셨네, 이렇게. 솥 없이. 어? 잠깐만요. 이야, 이게. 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분명히 여기 밖에 보셨죠? 이야, 이 산골에 빨간 벽돌이에요. 이 천장 좀 봐요. 이야, 이렇게 또 세련되게. 이게 진짜 벽돌인가요? 아, 벽돌 맞아요. 이야, 이것도 대반전의 산골집이네요. 야, 근데 진짜 보다 보다 이런 것도 처음 보네요. 이거 보세요. 저쪽에 읍내에나 있을 법한 잘생긴 벽돌에 천장 좀 봐요. 아니, 분명히 아까 전기줄은 다 썩었거든요. 여기 이렇게 멀쩡한 전기줄을 깔아놨어요. 이야, 이것도 신기하네. 창문도 이렇게 큼직하게 달아놓으시고. 엄마야, 나 진짜 산골이 이거 어떻게 된 일일까 이게? 야, 문도 이렇게 멋진 걸 달아놨어. 아니, 그냥 지나치려 했는데 요건 진짜 좀 신기하네, 그죠?
산골에 아주 찜질방처럼 아주 멋진 방이네요. 자, 한번 밖에 나가볼까요? 이대로 안 끊고 들어올게요. 아까하고 아궁이. 이거 봐요. 이야, 이게 다 썩은 함석집에. 어머야, 이게 웬 말인가, 이게. 분명히 그냥 인적 없는 산골에 이런 빈집인데. 아, 저 밖에 또 벽돌로 싸놨었네요. 아이고, 문 좀 닫아놓고. 아차. 집도 다 썩고 방도 딱 두 칸이라. 어이구, 참. 그냥 지나간 영상인데 참 반전의 집이었습니다. 이건 또 뭐야? 야, 야, 옛날에 요거면 잘 해놨던 집인데요. 벽이 함석이잖아요. 다 썩은. 그냥 나무로 그냥 이 뼈대를 삼았던 그 이 나무도 뭐 어디 시내 나무가 아니라 이 산에서 그냥 해다가 기둥을 삼은 그 화장실인데, 아따, 변기는 잘 해놨었네요. 산 아래에 집도 단초월합니다. 이 돌 무더기는 이 밭에서, 아이고, 밭에서 나왔나 봐요. 아이고, 길도 귀엽네요. 여기 뒷밭 가는 길이었나 봐요. 야, 참 집 껍데기만 보고 속단할 일이 아닌, 아이 대반전의 집이었어요. 힘들고 고된 산골 생활에 저 집은 세월의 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을 그냥 열심히 쉼없이 달려오신 우리 시청자 모든 분들도 오늘 저녁도 편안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산골짜기에서 어머나 세상에 대반전이 있는 산골집 깍새TV였습니다.